안녕하세요. 11월 30일 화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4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이고요. 그 중에 3절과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삼손에 관한 말씀을 며칠간 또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번에는 파셨고, 물경 40년 동안이나 블레셋으로부터 압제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단지파 마노아의 아들인 삼손을 그 뱃속에서부터 나실인으로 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계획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자, 그런데 삼손의 출발부터 아주 기이한 행동들이 오늘 읽은 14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읽은 것처럼 블레셋 여인 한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와 결혼하겠다고 하고요. 가는 길에 사자를 죽이고 꿀을 또 돌아오는 길에 꿀을 먹는가 하면, 결혼식 잔칫날 함께 모인 하객들에게 이상한 퀴즈를 내는 돌발 행동도 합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가 블레셋 사람들의 첩자 노릇으로 울면서 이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달라고 요청하고, 또 못 이기는 듯 삼손은 그 정답을 말해주고 애꿎은 아스글론 사람들 30명을 죽여서 그 퀴즈의 수수께끼의 상품을 제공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미는 있습니다만 아주 기이하고 돌발적이고 돌출된 행동의 삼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선 그는 이방 여자와 결혼함으로 그들과 접촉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겼고요. 또 나실인의 규정도 어겼죠. 포도원에 가까이 갔을 때 사자를 만났습니다. 그저 길 중간에 포도원이 있었다는 말이 아닐 것이고요. 아마 이 포도원에 들어가서 거라하게 포도주 한 잔 먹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홧김에, 술김에 사자를 죽였을 것이고요.
사자의 사체를 접촉함으로 죽은 육체를 접촉하지 말라는 나실인의 규정도 어기게 됩니다. 아스글론 사람들 30명 죽이고 살인이죠. 그들의 몸에서 옷을 벗겨다가 상품을 제공한 것도 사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나실인 규정을 어긴 것입니다. 사사시대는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무법천지 아닙니까? 그런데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켜야 할 사사가 그 역시 자기의 소견대로 율법을 어겨가면서 나실인의 규정을 어기면서 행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행할 때 오늘 성경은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자를 죽이고 아스글론 사람들을 죽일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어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죄를 분별하고 거룩한 일상을 지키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사용하지 않고 개인적인 욕심이나 어떤 인간적인 정의나 이와 같은 사사로운 것들을 풀기 위해서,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을 끌어다가 쓰는 잘못된 모습이 사사에게 있었던 것처럼, 삼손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혹시 거룩한 일상을 회복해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과는 멀어져서 사사롭게 그 하나님의 임재를 사용하는 우리의 모습은 혹시 아닌가 돌아보게 됩니다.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해야 될 우리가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가고 있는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끌어야 될 우리가 오히려 앞장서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진 않은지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 본분이 무엇이고 내 사명이 무엇인지 온전히 그 사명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